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성실하게 갚은 당신만 손해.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는 코로나 빚 탕감 정책, 그 핵심은 배드뱅크 설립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서민과 소상공인을 돕기 위한 대책처럼 보이지만 뒤를 들여다보면 역차별과 도덕적 해이 논란이 불붙고 있습니다. 일부 배드뱅크 도대체 뭐길래? 배드뱅크는 말 그대로 부실채권을 인수해 정리하는 기관입니다. 정부가 운영비를 대고 부실한 대출을 받아들이는 대신 원금 감면이나 채무 소각까지 가능하게 하죠. 이번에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는 배드뱅크는 코로나 시기 대출을 받았던 소상공인 자영업자들 중 지급 여력이 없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채무 일부를 아예 없애주거나 대폭 줄이는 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 부 문제는 형평성과 도덕적 해이. 문제는 형평성입니다. 똑같이 코로나 시기 힘들었지만 성실하게 대출을 갚은 사람들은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어차피 나중에 탕감해줄 거니까 갚지 말자는 도덕적 해이를 부추길 우려도 있습니다. 실제로 윤석열 정부 당시 운영된 새출발 기금도 신청이 까다롭고 속도가 느려 외면받았지만 이번에는 훨씬 파격적인 조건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삼 부 오십조 코로나 대출 처리 시한 임박. 특히 이천이십 년부터 유예해온 코로나 피해 대출 오십조 원의 만기가 오는 구월로 다가오면서 정부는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일괄 만기 연장을 할 것인가? 아니면 조건부 채무 조정을 할 것인가? 혹은 이번 배드뱅크를 통해 대거 탕감해줄 것인가? 금융당국은 기존 새출발 기금이 전체 채무의 이십팔 퍼센트 정도밖에 조정하지 못한 현실을 감안해 이번에는 보다 빠르고 강력하게 밀어붙일 가능성이 큽니다. 사 부 국민이 낸 세금으로 빚을 없앤다. 문제는 그 돈 누가 내냐는 겁니다. 배드뱅크의 손실은 대부분 정부 재정, 결국은 국민 세금으로 메우게 됩니다. 또 하나 은행권 출자도 논의되는데 이미 지난 정부에서도 이조 넘는 상생금융을 내놨던 은행들은 이번 정책이 부담 전가라고 반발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이재명 정부의 빚 탕감 정책은 서민경제 회복의 해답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형평성 무시한 포퓰리즘 정책으로 기록될까요? 진짜 서민을 위한 정책이라면 누가 혜택을 보고 누가 손해를 보느냐부터 명확히 따져야 하지 않을까요?